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다음 조건으로 물음에 대한 답변을 하시오. 자, 인구수 있고 뭐 이렇게 제거율 있고 요거 값들 한번 멈춰가지고 한번 보세요. 자, 다 보셨죠? 그러면은 일 번 일 차 침전지 슬러지 양을 구하래요. 공식은 요렇습니다. 고형물 함량분의 함량 곱하기 비중분의 제거 에스에스량. 그럼 제거 에스에스량을 구해봐야 되겠죠. 이거는 자, 부유 고형물 부하량이죠. 영 점 일 킬로그램 per 인 day 곱하기 이제 인구수를 곱합니다. 그러면은 오천 인이죠. 오천 인. 그런 다음에 일 차 침전지니까 일 차 침전지 부유 고형물 제거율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제 제거가 되는 거죠. 영 점 육오. 없어지고 없어지고 하면은 삼백이십오 킬로그램 per day가 됩니다. 그리고 고형물 함량은 이제 여기 함수율이 구십 퍼센트니까 고형물은 십 퍼센트가 되겠죠? 영 점 일입니다. 비중은 이제 일 점 영일. 일 점 영일인데 여기서 이제 단위 있게 써서 여기에서 단위 쓰는 거는 킬로그램 per 리터입니다. 그래서 제 값 넣어보면은 삼백이십오 킬로그램 per day 그리고 고형물 함량 영 점 일 곱하기 일 점 영일 킬로그램 per 리터 하면 이제 단위가 맞죠? 그래서 계산하면은 삼천이백십칠 점 팔이 리터 per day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이 차 슬러지, 그 이 차 침전지 슬러지 양 공식은 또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제거 비오디 파이브는 유입 비오디 빼기 이제 유출이죠. 당연히 이제 제거니까요. 그럼 이제 유입은 어떻게 되냐? 비오디 부하량 일단 먼저 쓰죠. 영 점 영팔 킬로그램 per 인 곱하기 day. 그런 다음에 인구수 쓰죠. 오천 인. 그런 다음에 이 차 침전지니까 일 차 침전조 거친 거죠. 그래서 일 차 침전지의 제거율은 삼십 퍼센트래요. 그러면 이제 칠십 퍼센트가 남죠. 이 차 침전지에 들어오는 건 이제 칠십이죠. 그래서 이제 일 마이너스 영 점 삼, 즉 영 점 칠입니다. 이해되셨죠? 그러면은 인, 인 없어지고 결국 이백팔십 킬로그램 per day가 들어온다. 그럼 유출은 어떻게 되냐? 똑같이 쓰면 되죠. 부하량 인 per day 하고 오천 인 하고 여기에 이제 제거율 구십오 퍼센트죠. 그럼 이제 유출되는 거는 이제 오 퍼센트가 유출되는 거죠. 네, 여기 이 차 침전조라 써야 되는데 책에는 잘 돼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영 점 영오를 곱합니다. 그럼 이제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 per day가 유출되는 거죠. 그럼 이백팔십 빼기 이십은 이백육십 킬로그램 per day죠. 자, 이제 값 구하면 되죠. 제거 비오디 이백육십 킬로그램 per day. 그리고 자, 여기 생물학적 고형물량 요거죠. 요거 영 점 삼오. 그리고 고형물 함량 이 차 침전조에서는 함수율이 물이 구십오니까 고형물은 오 퍼센트죠. 영 점 영오. 비중은 일 점 영오 킬로그램 per 리터 넣으면 되죠. 영 점 삼오 나누기 고형물 함량 영 점 영오 그리고 비중 일 점 영오 킬로그램 per 리터 하면은 이제 없어지고 없어지고 계산하면은 천칠백삼십삼 점 삼삼 리터 per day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은 이제 공식들을 외우시고 항상 말했듯이 문제 푸는 순서 이거 잘 외우셔야 됩니다.